예, 여기는 강릉시 왕산면 안반데기가 되겠습니다. 지금 여름 배추가 한창 출하 중인 시기가 됩니다. 이곳은 미생물 퇴비 현장 실증 포장이 되겠습니다. 이 포장은 봄에 토양 훈증제 처리를 하고 난 이후에 미생물 퇴비를 처리하고 배추를 정식했습니다. 보통 반쪽 시들음병은 정식 후 오십 일부터 병증이 나타나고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데, 이 포장은 오십 일이 지났는데도 전혀 반쪽 시들음병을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. 미생물 퇴비에 대한 반쪽시들음병 방제 효과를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어서 미생물 퇴비를 처리하지 않는 다른 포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곳은 미생물 퇴비를 처리하지 않는 포장이 되겠습니다. 이게 작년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피해 증상이 나타나는데 작년보다 피해 면적이 더 확대됐고 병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방제를 하지 않으면 이 피해 면적은 점점 확대되고 넓어지고 피해는 더 심해지기 때문에 방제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토양병이다 보니 미생물 퇴비를 이용한 생물 방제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원래 농가 현장 실증 시험을 태백 매봉산에서도 실시를 했는데요. 매봉산에 같은 경우에는 그 미생물 퇴비를 뿌린 데는 반쪽시들음병 발병률이 오 퍼센트 미만이고, 뿌리지 않는 밭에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피해가 상당히 이제 많이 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때 현장 평가에 오셨던 농민들은 눈으로 보고 이제 확인을 해서 내년에 이 기술을 도입하고자 하시는 농가분들이 늘어났습니다. 여기는 반쪽 시들음병의 피해가 난 포장이 되겠습니다. 반쪽 시들음병의 피해가 발생하게 되면 배추를 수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대로 두고 이제 출하가 마무리되고요. 이 이후에 로타리 작업을 통해서 이걸 다 갈아서 토양에 다시 넣게 되는데, 그렇게 되게 되면 여기는 병원균들이 다시 또 토양에 들어가면서 병원균 밀도가 점점 높아져서 방제를 하지 않으면 내년에도 계속해서 병이 발생해지고 피해가 확대됩니다. 반쪽 시들음병의 피해 증상에 대해서 설명토록 하겠습니다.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잎에 이제 반쪽이 이렇게 그 시들어져 있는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. 일반적으로 이렇게 피해가 보면 이 병원균들이 뿌리를 통해서 이 줄기를 통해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올라갔다 옆으로 이제 잎에 이런 식으로 이제 증상이 나타나면서 이 반쪽만 이제 시들게 돼서 이름 자체가 이제 반쪽 시들음병이고요. 그리고 이 조직을 또 찢어 보게 되면 이, 이 타고 올라가는 조직면이 이렇게 갈색으로 갈변돼서 병원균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원래 강릉은 진짜 극한 가뭄으로 아주 피해가 심한데요. 그게 그 식수원 고갈뿐만 아니라 고랭지 배추 재배지에도 가뭄 피해는 아주 심각합니다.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극한 가뭄에 배추가 생육을 못하고 이렇게 시들어 버리기도 하고요. 배추가 결구가 돼서 출하해야 되는데 상품이 안 돼서 결국 밭에서 버려지게 됩니다. 가뭄에 의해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배추 잎 끝이 타버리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고요. 수분이 부족하게 되게 되면 토양에 있는 칼슘이 이동을 못하게 됩니다. 칼슘이 이동을 못하게 돼서 이 가장자리부터 시작해서 피해가 발생하면서 이 조직이 망가지게 되고요. 이 망가진 조직을 통해서 그 세균병들이 감염이 되게 되면 이 배추 전체가 이제 썩어버려서 농가에서는 일명 꿀통 배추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서 출하를 못하게 됩니다. 어, 이런 가뭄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관수시설을 설치해서 물을 주는 건데요. 여기 안반데기 같은 경우에는 관수시설은 되어 있지만 가뭄으로 인해서 용수가 없기 때문에 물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는 참 해결하기가 어려워서 이 정책적으로라도 이 용수 확보를 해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장기적인 대책은 이제 강구해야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여름 배추에 지금 흔히 발생하고 있는 병이 노균병이 있는데요. 노균병에 의해서 이렇게 피해가 발생하면 이런 증상을 나타냅니다. 그 노균병 이외에 발생이 증가하는 병으로 세균에 의한 금은석연병이 있는데요. 금은석연병은 요 끝쪽에 수공을 통해서 감염이 되고 이 특징이 안쪽으로 이렇게 쭉 피해를 줘서 이렇게 썩어버리는 이런 증상을 나타내는데, 이런 피해 발생이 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또 하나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시스터 선충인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뿌리에 이제 동글동글하게 시스터들이 소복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걸로 인해서 배추가 잘 못 자라게 됩니다. 특히 시스터 선충하고 반쪽시들음병 이 두 가지가 복합 감염되게 되면 병원성이 훨씬 더 강해서 피해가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시스터 선충은 공적 방제 해충이기 때문에 이게 발생하는 포장에 대해서는 공적 방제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런 시스터 선충이 있는 포장에 다닐 때는 이 토양에 의해서 전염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 같이 슈즈 커버를 신고 포장에 들어와야 되고요. 포장 밖에 나갔을 때는 이걸 벗어서 소각 처리를 해야 다른 밭으로 선충이 옮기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보시는 바와 같이 반쪽시들음병이 이 밭 전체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토양병이다 보니까 일부분에서 시작해서 점점 확대돼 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요 수확 끝나고 난 다음에 로타리 작업을 하고 나면 어느 지점에서 병이 많이 발생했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데, 저희가 이때 시점에 대한 드론 영상을 농가들에게 공급을 해서 농가들이 그 영상을 보고 집중 관리할 수 있는 지점을 표시를 해서 그 반쪽시들음병 같은 경우에는 토양 훈증제 처리를 좀 더 많이 한다든지 미생물 퇴비를 좀 더 많이 넣는 방향으로 해서 이제 집중 관리할 수 있도록 그런 기술을 좀 제공해 주려고 하고 있고요. 토양 훈증제 처리가 사실은 좀 쉽지가 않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. 그래서 저희는 토양 훈증제 처리하지 않고 반쪽시들음병을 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방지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. 여기다가 윤작을 통해서 병 발생률도 떨어뜨리고 풋거름 작물 재배를 통해서 이 지력이 지금 상당히 돌이 많고 유기물 함량도 되게 낮고 토심이 낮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다가 유기물들을 많이 공급할 수 있는 그 풋거름 작물을 재배해서 토양에 투입함으로써 토양의 지력도 증진하고 윤작을 통해서 반쪽시들음병 발생도 줄이고, 그렇게 됨으로써 고품질의 배추를 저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해서 농가에 보급할 수 있도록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기후변화를 통해서 여름 배추가 안전 생산이 되게 어렵습니다. 반쪽시들음병에 대한 방제 기술을 좀 저희가 개발해서 농가들에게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보탠 거에 대해서는 참 기쁘게 생각하고요. 그래서 반쪽시들음병이 좀 심한 포장에 대해서는 그 미생물 퇴비를 이용한 방제 기술을 꼭 도입을 해서 그 안전 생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